안녕하세요. 오늘은 쿠팡에서 그 프레시지인가 어딘가 해서 파는 부대찌개 밀키트 리뷰할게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쿠팡에서 산 갓김치입니다. 두 개 한 번에 다 리뷰할게요. 아, 이건 쿠팡에서 산 쌀입니다. 세 가지 다 리뷰할게요. 일단 밥부터. 만드는 거 엄청 쉬워요. 물 붓고 끓이면 됩니다. 그냥 일반 부대찌개 맛이고요. 햄도 뭐 안 좋은 게 들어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스팸은 없어요. 뭐 밀키트에 그런 것까지 바라시면 안 되죠. 그래도 이 햄이 스팸 비슷한 맛 내려고 노력은 한 것 같아요. 그것도 스팸만큼 맛있진 않아요. 제가 갓김치 엄청 좋아하는데 특히 이 집 갓김치가 좀 맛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궁금하신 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